주지란 나무에 난 가지 중 어떤 중심되는 가지입니다. 나무 원기둥에서 나온 줄기가 가지인데 나무마다 가지는 엄청 많습니다. 나무 원기둥은 주간이라고 하는데 사람으로 치면 몸뚱이입니다. 주지란 주간에서 뻗은 중심되는 가지인데 유심히 보면 다른 가지들 모두 이 주지에서 붙어난 가지들입니다. 과수 재배를 하시는 분은 이건 누가 몰라 하시겠지만 여기에서 소개하는 주지 역할과 특성을 다 아시는 분은 큰 시행착오 없이 어느 과수라도 반듯하게 키웠을 겁니다. 지금은 전문 과수농이라 하더라도 그전에는 이 주지에 대한 확실한 개념 정립이 안 되어 안 된 만큼 시행착오도 거쳤을 겁니다. 기본부터 확실히 알면 진척도 더 빠르고 시행착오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른 가지를 잘못 키웠다면 일 년 내에 바로 잡을 수 있지만 이 주지를 잘못 키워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면 나무 전체를 바꾸는 것과 같고 결국은 나무를 새로 심는 것과 다를 바 없어집니다. 그러니 나무를 키워보신 분이라도 갖고 있는 지식과 비교해보는 기회를 가지십시오. 부주지, 측지, 열매 달리는 결과지 모두 주지에 붙어 있으므로 주지 세력이 약하면 다른 가지도 주지가 양분을 제대로 옮겨주지 못하면 모두 타격을 받습니다. 나무 가지는 세우면 자라고 눕히면 덜 자라는 것은 대부분 압니다. 그러니 이 주지는 계속 자라도록 해야 합니다. 주지가 자랄수록 더 많은 가지가 생기고 자연적 결과지도 많고 과일도 많이 달리겠죠. 이 주지 가지가 잘 자라려면 당연히 세워야 하겠죠. 저 끝까지. 그럼 주지는 더 고쳐 세우면 이보단 더 잘 자라지 않나 하겠죠. 일단 맞는 말입니다. 다만 세우면 세울수록 가지 사이 햇빛이 들지 않습니다. 과일 농사는 햇빛이 짙습니다. 새로 나온 신초에 꽃눈을 맺혀주기도, 그 꽃눈을 자라게도, 꽃이 피게도, 결실이 되게도, 열매가 커지고 맛이 생기는 것도 모두 햇빛이 하기 때문입니다. 이 나무처럼 가운데를 비우게 펼치는 것도 모든 가지에 햇빛이 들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람도 햇빛 뜸도 모두 절충할 수 있는 각도가 사십오 도 전후입니다. 이보다 세우면 주지는 잘 크겠죠. 그러나 햇빛이 드는 양은 상대적으로 줄어드니 과일 열림과 비대는 좋지 않겠죠. 각도가 많이 벌어질수록 주지는 눕혀 자라니 햇빛은 많이 들어오지만 자람은 느리겠죠. 다만 한 가지 덧붙일 것은 나무 가지는 뿌리와 균형을 맞추려고 자꾸 자라려고만 하니 눕힐수록 도장지는 많이 발생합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주지가 누울수록 수많은 또 힘찬 가지가 직립합니다. 이게 도장지입니다.
이렇게 직립한 도장지는 열매가 맺히지 않고 여기 누워있는 장가지에 열매가 맺힙니다. 도장지 그늘에 가리는 이 결과지들이 햇빛을 보도록 여름에 몇 번이라도 제거해서 햇빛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 보리수는 밭둑 언덕에 심다 보니 사다리를 이용할 수 없어서 이렇게 주지를 눕혔는데 해마다 도장지는 사정없이 발생합니다. 대신 이 매실나무는 좁은 공간에 재배하다 보니 주지 각도를 좋게 하여 키웠습니다. 도장지 발생은 적은데 각도가 좁아 열매가 크는 데는 햇빛 확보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주지는 건물의 뼈대처럼 나무의 뼈대이고 기본 기초입니다. 무조건 튼튼해야 합니다. 주지가 약해지면 나무 전체가 쇠약해집니다. 가지라고 다 가지가 아닙니다. 이 주지는 다른 가지보다는 특별한 대접을 받습니다. 예전 대가족 제도에서 종갓집 종손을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검은색으로 표시된 이 주지는 거기에 붙어있는 다른 어떤 가지보다 세워져야 합니다. 주지는 과일을 따는 가지가 아니고 그 결과지를 많이 확보하기 위함이니 햇빛 확보를 하면서 무조건 자라야 합니다. 이 주지의 끝은 더 연장할 수 없을 만큼 갈 때까지 끝을 연장하고 주어진 공간에 더 이상 클 수 없으면 그때 끝을 숙입니다. 그렇지만 주지에는 그 어디든 열매를 달지 않습니다. 거기에도 열매를 달면 열매 수야 많아질 수 있지만 나무 전체 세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어지럽게 나이는 가지이지만 이 가지에도 서열이 있습니다. 당연히 주지가 으뜸이지만 그 다음에도 서열이 있습니다. 주지 다음으로 부주지가 있고 측지, 마지막 서열이 바로 결과지입니다. 여기 보듯이 주지가 가장 높이 자라고 다음 부주지, 결과지는 가장 낮게 자라는데 주지는 묘목 키울 때부터 있었고 결과지는 원래 갓 태어난 신초이니 어쩌면 나이가 많은 연장자 순이기도 하네요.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런 부주지들은 주지 역할을 돕는 서열 이 가지입니다. 주지가 다 못하는 가지들을 대신 달아주고 주지에서 온 양분을 받아 옮겨줍니다. 이 서열이 무너질수록 좋은 과수가 아닙니다. 그 옛날 신분사회에서도 양반을 놀리는 상민이 있듯이 결과지인 신초가 모두 주지나 부주지보다 낮게 자라지는 않겠죠. 이제 갓 나온 신초가 철이 없어서 막 위로 솟아 자라면 농부는 앞으로 잘라낼 가지는 당분간 두더라도 내년 열매를 달 결과지는 유인하여 눕힙니다. 그랬다가 때 되면 멋대로 자란 솟은 가지는 제거합니다. 이 주지는 나무의 뼈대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양분 통로입니다. 우리 혈액으로 치면 동맥이고 도로로 치면 고속도로입니다.
양분이 이동하는 통로는 이 수피에 있는 물관인데 이 수피가 갈라지거나 하면 그만큼 나무의 자람은 나빠집니다. 수피가 그대로 햇빛에 노출되면 갈라집니다. 이 주지 수피가 양분 고속도로입니다만 주지 하단, 중단, 상단 그 어느 곳도 주지 등에 난 가지는 거의 도장성 가지로 세력이 너무 세서 쓸모가 없습니다. 하단에 난 가지는 세력이 너무 약해서 이것도 쓸모없습니다. 측면에 난 가지만 쓸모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지 측면에 난 가지 함부로 없애면 안됩니다. 주지 등에 난 가지는 가지로서의 쓸모는 없더라도 주지의 수피가 터지지 않도록 직사광선을 막도록 몇 마디 남기고 자릅니다. 그럼 주지 개수는 몇 개가 알맞을까요? 과수 재배를 하지 않은 분 같으면 단순 생각으로는 주지가 많으면 따라서 거기에 붙는 다른 가지도 또 결과지도 많으니 과일이 엄청 달릴 것이라는 생각이 되지만, 가방 크다고 공부 잘하지 않는 것처럼 가지 많다고 과일 생산량 많지 않습니다. 비록 가지에 열매가 달리지만 그 가지에 햇빛이 들지 않으면 말짱도루묵입니다. 열매는커녕 가지도 죽습니다. 예전에는 삼 번 주지, 사 번 주지로 많이 심었는데 관리의 효율화를 위해 수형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이 번 주지, 즉 Y자 수형이 생기고 텃밭 과수인 손바닥 농장도 이렇게 복숭아 세 그루 Y자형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전정, 꽃 솎기, 열매 솎기 하던 작업을 양면만 하면 되니 관리가 쉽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어느 가지에도 햇빛이 고르더니 과일이 더 우량합니다. 양쪽 두 개의 지주에서 나오는 결과지를 간격을 맞추어 옆으로 늘려 키우니 계획적으로 결과지를 관리하고 열매를 따니 열매 수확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복숭아나 자두, 매실과는 달리 사과는 기둥격인 주관을 길게 기르면서 거기에 수많은 주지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둥격인 주관이 수직으로 서 있으니 주지는 옆으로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나무들은 보통 비교 위로 크면 잘 자라지만 사과 농부는 그렇게 크지 못하도록 수평으로 크도록 유도합니다. 이 주지에 붙이는 결과지의 열매 달림 습성 때문입니다. 이 주지가 굵게 자라고 크면 거기에 달린 결과지에는 꽃눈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본 복숭아나 매실, 자두처럼 가운데가 열려있지 않고 이렇게 주지가 길어지니 가운데는 햇빛이 들지 않아 안쪽까지는 열매가 잘 달리지도 굵어지지도 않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왜성 대목에다가 키우는 왜성 밀집 재배가 대세입니다. 주당 열매수는 적지만 생산 주기도 빠르고 측지가 짧아 안쪽까지도 햇빛이 드니 과일이 모두 우량합니다. 일반 사과나무는 주지에 많은 옆가지가 붙고 그 옆가지에 과일이 달리지만 이건 모두 과일이 달리는 결과지들입니다. 그러니 누가 주가 되고 누가 종되는지는 구별이 없습니다. 모두 측지라고 부릅니다. 오늘날 우리네 가족제도와 같습니다. 예전에는 대가족으로 여러 호칭이 있었으나 지금은 사라진 호칭도 많고 앞으로는 더욱 그럴 것입니다. 원기둥인 주간 하나에 주지, 부주지, 측지, 결과지가 붙어있던 과수가 이제는 주간이 여러 개이면서 주지는 없어지고 결과지만 붙어있는 것도 있습니다. 주간이나 주지, 부주지, 측지니 결과지니 그 모양도 그 개수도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무는 자라면서 열매를 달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열매에 달릴 가지를 달고 쑥쑥 자라야 할 주간이나 주지는 잘 자라도록 가능한 세워야 하고, 열매를 달 결과지는 최대한 눕혀서 크게 자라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가지만 있다고 꽃피고 열매 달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가지에 햇빛이 고루 들도록 해야 합니다. 그 조건만 된다면 주간이나 주지를 어떻게 키우든 관리가 편한 방향으로 키우면 됩니다.